안녕. 오늘은 ESFP, 즉 연예인 유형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이에스에프피는 에너지가 넘치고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좋아해. 그들은 순간을 즐기며 주변 환경에 대한 강한 인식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대부분의 상황에서 유연하고 즉흥적인 선택을 하는 경향이 있지. 그럼 지금부터 이에스에프피가 만들어내는 즉흥적인 순간들을 통해 자유로워지는 사례 몇 가지를 소개할게. 첫 번째 예시로 친구들과 함께 있을 때를 상상해보자. 갑작스레 비가 오기 시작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실내로 피신하려 할 거야. 하지만 이에스에프피는 이 순간을 다르게 봐. 비 오는 날의 모험도 나쁘지 않겠다라며 친구들을 설득해서 빗속을 거닐고 빗물을 맞으며 즐기자고 제안할 수 있어. 그들의 이런 태도는 일상적인 상황에서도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내. 두 번째 예시는 여행에서 만나볼 수 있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행 계획을 세우고 준비하지만 이에스에프피는 다를 수 있어. 그들은 출발 전날 밤에 내일 어디로 떠날까 하며 즉흥적인 여행을 결정할 수 있지. 이런 유형의 사람들과 여행을 가면 예상치 못한 곳을 발견하고 계획에 없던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어. 세 번째로 이에스에프피가 쇼핑을 할 때를 떠올려 보자. 그들은 보통 목록에 없는 물건들도 자신의 감정과 그 순간의 기분에 따라 구매하곤 해. 예를 들어 마트에 식료품을 사러 갔다가 갑자기 오늘 밤은 이거로 파티하자 라며 계획에 없던 아이템들을 잔뜩 사오는 거야. 이렇게 즉흥적인 결정은 일상에 즐거움을 더해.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에스에프피의 이런 즉흥적인 성향이 그들의 장점이 될 수 있지만 때로는 주변 사람들이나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거야. 모든 상황을 세심하게 고려하지 않을 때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어. 예를 들어 즉흥적인 여행을 결정했지만 준비가 부족해 중요한 물품을 빼먹거나 갑작스러운 비용이 발생할 수 있어. 또 모두가 이에스에프피처럼 즉흥적인 결정을 즐기지 않을 수도 있으니 친구나 가족의 의견도 충분히 듣고 함께 결정하는 것이 중요해. 결국 이에스에프피의 즉흥적인 선택이 많은 자유와 즐거움을 가져오기는 하지만 상황을 잘 판단하고 때로는 계획을 세우는 것도 필요해. 그렇기 때문에 이에스에프피와 함께할 때는 그들의 자유로운 영혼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해. 하지만 동시에 금전관리나 시간 약속 같은 실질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미리 대화를 나누는 것이 좋아. 이렇게 함으로써 이에스에프피의 즉흥적인 결정이 가져오는 자유로움을 즐기면서도 불필요한 갈등이나 문제를 미리 예방할 수 있어. 그들과의 시간을 최대한 즐기려면 이에스에프피의 활기찬 에너지를 따라가되 필요한 순간에는 적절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는 것이 상호 간의 이해와 즐거움을 극대화시키는 방법이 될 거야. 마지막으로 이에스에프피와 함께 일하는 상황에서의 즉흥성도 한번 살펴보자. 그들은 종종 회의에서 갑작스럽게 아이디어를 던지거나 프로젝트 방향을 즉석에서 바꾸는 제안을 할 수 있어. 이런 유형의 대응은 팀의 새로움과 에너지를 불어넣지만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따라가야 하는 사람들에게는 혼란을 줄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에스에프피와 일할 때는 그들의 창의적이고 즉흥적인 아이디어를 격려하되 실질적으로 실행 가능한 계획이 필요할 때는 그들을 안내하고 지원하는 역할이 중요해. 이런 균형을 찾는 것이 이에스에프피의 뛰어난 창의력과 즉흥성을 긍정적으로 활용하는 능력을 발휘하면서도 팀이나 프로젝트가 효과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돕는다는 거야. 이렇게 유연한 접근 방식을 취하면서 이에스에프피의 장점을 살리고 단점을 보완한다면 더욱 풍부하고 활기찬 작업 환경을 만들 수 있을 거야. 그러니 이에스에프피와 함께할 때는 그들의 열정과 즉흥성을 즐기면서도 필요할 때는 조금의 구조와 계획을 제안하는 것이 좋겠지? 이런 상호작용으로 모두가 더 행복하고 생산적인 공동체를 만들 수 있을 거야. 여기까지 이에스에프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